오늘은 채울 수 없는 볶음밥의 맛없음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날씨도 덥고 입맛도 없어서 뭘 먹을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중국집에 갔습니다. 제법 깨끗하고 큰 중국집이었는데요. 그래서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 보통 짜장면이 맛없는 곳은 많아도 볶음밥은 웬만하면 먹을만 하거든요. 그래서 볶음밥을 시켰는데요. 웬걸이요, 세상에. 제가 몇 년 동안 먹어본 볶음밥 중에서 이렇게 맛없는 볶음밥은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진짜 열이 나더라고요. 이 더운 날씨에 돈 들이고 시간 들여서 맛없는 볶음밥을 먹어야 한다는 게 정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깡으로 음식점 장사를 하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마트에서 파는 이천 원짜리 냉동 볶음밥보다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집에서 구입해뒀던 냉동 볶음밥이나 먹을 걸 하고 후회를 엄청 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볶음밥에 달걀 하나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이 중국집 볶음밥은 달걀이 절반도 아닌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달걀도 엄청 싼데 말이죠. 그것도 볶음밥을 만들 때 금방 넣은 것이 아니라 미리 만들어 놨던 것을 넣었는지 바꿔 볶아진 달걀이 무척 뻑뻑했습니다. 거기다가 보통 파와 홍당무를 잘게 썰어서 넣는 것이 기본적인 중국집 볶음밥인데요. 이건 뭐 파는 없고 홍당무는 들어가긴 했는데 코딱지만큼 너무 작아서 아무런 식감도 없더라고요. 근데 거기다가 옥수수콘이 대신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건 오므라이스를 만들 때 넣는 게 아닌가요? 뭐 그건 그렇다고 치고 볶음밥에 짜장소스가 같이 나오잖아요. 볶음밥을 먹을 때 짜장소스를 같이 비벼 먹는 건 짠맛의 볶음밥과 약간 달짝지근한 짜장소스가 어우러져서 맛을 내는 건데요. 볶음밥도 짠데 짜장소스가 아무런 단맛도 없이 짠맛만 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볶음밥이 더 맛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국집 볶음밥에서는 불맛이 약간이라도 나는 게 정상인데요. 이건 뭐 집에서 볶은 볶음밥처럼 아무런 불맛이 안 나는 겁니다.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은 거냐고요? 요즘 음식점을 하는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어렵다고 하시는데요. 실제로 그렇고요. 골목 식당이라는 음식 프로를 봐도 그렇지만 음식 장사를 하면서 별다른 준비도 없이 맛없는 음식을 만들어서 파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음식점 자영업자분들의 어려운 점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맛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이천 원짜리 냉동 볶음밥보다 못한 볶음밥을 칠천 원에 판다면 그게 경쟁력이 있을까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 에이치엠알, 그러니까 가정 간편식이 엄청난 속도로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기껏 해봐야 삼 분 짜장, 삼 분 카레 정도였는데요. 근데 지금은 닭발, 닭똥집부터 없는 게 없습니다. 가격도 부담 없고 그리고 먹을만 하고요. 그냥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 분 정도만 기다리면 웬만한 요리를 다 먹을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무슨 똥배짱으로 맛도 없고 비싼 음식을 만들어 팔면서 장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최근에 어떤 음식점을 보니까 진짜 업소용 냉동 볶음밥을 데펴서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성의 없이 음식점 장사를 하면서 돈을 벌겠다는 건 욕심이 아닌가요? 참 무슨 생각으로 음식점 장사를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제가 이상한 놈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맛이 있어도 장사가 될까 말까 할 판에 맛없는 걸 팔면서 장사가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음식점을 하는 사장님들은 자신들이 팔고 있는 음식이 맛있는지 맛없는지 알고나 팔고 있는 건지 그것도 참 의문이 듭니다. 맛이 없다면 당연히 그 음식점을 그만뒀을 텐데요. 계속 장사를 하는 걸로 봐서는 자신들의 음식이 맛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게 합당한 생각이 아닐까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음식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신들의 음식이 맛이 없다는 것도 모른 채 장사를 계속하고 있을 가능성이 무척 크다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음식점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괜히 그나마 가지고 있던 소중한 쌈짓돈을 건물주에게 갖다 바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자가 아무리 적더라도 은행에 넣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현명한 거죠. 괜히 까불다가 나중에 질질 짜지 마시고요. 그때 가서 질질 짜면서 후회해봐야 본인만 쪽팔릴 뿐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아이가 울면 그나마 봐줄만 하지만 다 큰 어른이 울면 그것처럼 꼴불견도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달라 그런 생각으로 자영업 시장에 무책임하게 뛰어들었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열의 아홉은 이, 삼 년도 버티기 힘들다는 겁니다. 요즘 그게 더 빨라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나는 다르지 않아. 송충이는 솔리만 먹듯이 욕심을 버리고 분수에 맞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